예수님은 왜 교회를 박해하느냐, 왜 예수를 믿는 성도를 괴롭히느냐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왜 예수인 나를 박해하느냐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울의 입에서 그동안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던 질문이 나오는 거예요. 주여, 누구십니까? 여러분, 이 질문은요, 그동안 했던 자신의 일이 옳다라는 그 확신을 내려놓고 주님께 항복하는 질문이에요. 그 질문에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시죠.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야. 사울에게는 가장 큰 절망 속에서 주어진 가장 큰 축복의 만남이 바로 다메섹에서의 예수의 만남인 거예요. 우리가 가장 낮아졌을 때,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그때에 비로소 예수님의 음성이 선명하게 들린다는 거예요. 우리의 이름을 다시 부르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걸어갈 길을 새롭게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는 거예요. 혹시 내가 너를 멈추게 한 자리가 어디인지 알겠니? 라고. 하지만 그 순간과 그 자리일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신 순간이 아니라 오히려 더 깊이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일하고 있는 순간이고 또한 일하고 있는 자리라는 거예요. 사울의 인생은 그 다메섹 도상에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의 인생의 방향이 바뀌었을 뿐이에요. 그래서 멈춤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길이 열리는 순간이고, 또 우리의 삶의 무너짐은 실패가 아니라 주님이 우리의 방향을 바꾸어주는 그런 시간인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왜 우리의 걸음을 멈추게 하셨는지 그 이유를 깨닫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이 시간 충만하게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